목표물을 보호하라.
형 이거 B롱 하나 봐줄 수 있나? 나 B부대 스나 볼게.
야, 라, 라플 A 가봐.
어, 라플들 A 가고 형 B롱만 째봐. 나 B부대 바로.
아, B도
아니 B롱 째줘. B롱. B롱 째줘. 뭔 말인지 알지? B롱 째줘.
모르겠어. 비, 비, 비션 나온 거 다운.
응.
산호탄 투척! 아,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형이 여기 째줘. 내가 여기 내가 B부대 째줄게.
아, 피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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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피셔. 아, 피셔.
B 몇이야?
피셔, 피셔. 안 돼, 빠져.
B롱 하나 있어.
피셔 빠져.
일 대 오로 질러야 돼.
B롱 어, B롱 하나 더 있어. B롱 쓴 하나 더 있어. B롱이랑 B숏 하나.
하나 더.
아.
어, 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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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스트 이백 B숏.
삐롱, 삐롱, 라플 삐롱 지른다, 삐롱 지른다, 삐롱 지른다, 삐롱 지른다.
B롱 B롱 빠졌을걸?
저, 아, 없으면 피숏이야, 없으면 피숏이야, 없으면 피숏이야.
B숏 만나는 거 조심.
어, 없으면 돌린 거야.
형, 나 좋은 오더 있는데 들어줄 수 있나? 둘 다 B계단 막으면 될 것 같은데.
둘 다 그냥 둘이 같이 있으면 이길 것 같은데.
양각으로.
둘이 같이 있자, 같이 있자.
어, 둘이 같이 한 명은 B계단 봐줘.
B계단 같이 있자.
한 명은 어.
어, 어차피 A설 되면 이- 공짜야.
어, A설 되면 그냥 같이 밀면 되는 거거든.
같이 하면.
어, 이렇게 한 명은 B계단 보고 어, 한 명 지우 형은 좀 빠져줄래?
어, 저 울베 있으면 돼.
지우 형도 계단으로. 어, 왔다.
아, 왔다.
B롱 왔다. 도와줘. B롱 왔다.
B예요, B.
도와줘. B롱 왔다. 도와줘. 어, 형 곰프레 곰프레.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무서워라.
샤도바, 샤도, 샤도바 났으면 진짜 뻔했다.
형, 내가 너, 형 B부대 볼 거야? 아니면 내가 B롱 째고 형 B부대 볼 거야?
아, A, A 한 명만 볼래?
아, 잠깐만, 나 피만 없어.
음, 이거 내가 B부대 볼게.
공급피 있다. 야, 피숏에 공급피?
알았다. 아, B로 나왔다.
공급피 있어.
B롱.
하나 더, 하나 더.
형 B롱 둘, B롱 둘.
B롱까지, B롱까지, B롱까지. 아, B로 나와 있네? 아니, 뭐야. 어디까지, 반대, 반대, 반대쪽 나와 있어.
B롱 둘, 하나 필.
반대쪽 나와 있어. 오른쪽 나와 있어.
알았어. 알고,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헤드샷.
B롱 하나 필.
있어.
B롱 둘. B롱 하나. 필이야.
네, 그렇게 할게요.
응. B쇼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잘못 봤나?
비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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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B쇼 하나 있다. 형, B롱, B롱 하나 더 있어.
내가 내가
알았어요.
아, 왜 이렇게
라스트 비쇼,
필,
하나, 하나, 하나,
B쇼.
피, 피 오십.
미션 성공.
나이스 플레이 최고다, 최고.
블루팀 승리.
와, 형, 쟤네 비롱 다 지른다.
피쇼 하나 가.
조심. 형들 이거
어, 삐롱,
이거 그,
바로 B, B쇼 까봐.
삐롱 봐봐.
형,
나,
바로 B쇼.
아, 피시포 내가 깎게.
어, 나 피쇼
아, 형이, 형이 B롱.
연습 다 까줘.
형 B롱 나왔다.
야야, 콩차 피반.
아, 삐 피셔 다.
와, 죽겠네, 이거.
아, 아다리 봐.
나 숨어 있을게, 그냥. B쇼 숨어 있어.
삐롱, 삐롱들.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 숨어 있어.
나이스.
피반 살아있어.
나이스.
벌써 피반이야.
두명 다운.
아, 이거 안 열어. 형, 이거, 이거 안전하게 같이 형 같이.
아, 안 열게. 나 그냥 찌그러져 있을게. 형들, 나 롱에서 찌그러져 있어.
어, 나 시계, 나, 나 어, 피쇼 왔어, 피쇼 왔어.
피셔, 피셔 들었어, 들었어.
형, 도와줘, 도와줘.
필이야.
도와줘.
아니, 우리 울베에서 뭐해?
아니, 왜 안 도와줘?
어.
씨발, B. 도와줘, 도와줘. 나 갇혔어, B롱 갔다.
피쇼, 피쇼. 삐롱, 삐롱.
삐롱, 삐롱, 삐롱. 자, B방, B방, B방.
어, B방, 라스트 B방.
B방 피삼십.
얘 피반, 야, 피삼십오.
오케이.
빼는 거 조심해.
아, 지우야. 피쇼.
쫄았다. B롱 쫄았어. B롱 쫄았어. B쇼 째는 거 몰라. 뒤치 째는 거 몰라. 쫄았어.
아, 형 따라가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괜찮아요?
형, 형, 같이 가, 같이 가자. 벤살이 형, 내가 몸빵 서줄게. 같이 가.
점프 사운드 들려?
어, 난 거 같아. 아닌데, 나 시프트 눌렀는데. 형, 내가 공문빵 뜰게. 가봐, 가봐. 나부터 갈게, 나부터. 피 사십구라 하지 않나?
삼십구, 삼십구.
어, 피 삼십구야.
공문빵 나.
피 삼십.
근데 이거 A 클리어하고 B 계단 먹자, 형. A 클리어하고 B 계단.
어, 근데 이거, 이거 A, A설 되면 공짜고 B설 되면 힘들어. B설, B설 때 가야 돼, B설 때 가야 돼, 이거.
형, 이거 B 계단 같이, B 계단 같이 막자. 형, 형, 여기 계단 숨어 있어봐. 나 여기 째고 있어.
형, 설 되면 가도 돼, 설 되면 가면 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설, 설 때 가자.
왔다, 왔다.
피설에.
나부터 갈게. 가자, 가자. 나부터, 나부터.
피브리, 피브리 앞에.
나이스, 어.
잘했어. 나만큼은 아니지만.
형들 왜 싸워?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와, 다행이다. 내가 뽀록 터뜨려서 이겼다, 씨.
미션 성공.
눈폭 있어?
블루팀 승리.
<laughs> 기절.
<laughs> 웃기만 해.
형, 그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를 샀어야지. 이상하네. 까보자, 일로. 이거 형, B롱 지른 거 막아야 돼. 피포 까고 지른 거 알지? 롱에서.
음.
그거 막아야 돼.
아니, A 시간인데? 아, 존나 세 명인데? A 채널 이길 거야.
아니,
이게 스마트 많아, 지금.
야, 야, 야,
근데 피쇼 바로
A에서 느낌이 오는데? 수류탄 나 맞아줄 거야.
피쇼 지른 거 필, 피쇼 지른 거 필, 피쇼 질렀다.
야, 야, 피쇼 질렀다, 피쇼 질렀다.
지금, 지금 빨리, 피쇼
피즈 질렀대. 피즈 하나 필.
네, 그렇게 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형 이거 카라리 치면서 들어가자.
삼 부 하자, 삼 부, 형, 삼 부 하자, 삼 부 하자. 신아 와봐.
어, 삼 부? 어, 기다려봐. 아, 왜 이렇게 낑기냐. 안 보이거든? 기다려봐. 폭, 폭. 아, 왜 낑기냐. 야, 롱 하나 있다.
어, 있다, 설대 있다, 설대 있다.
수류탄 투척! 누가 마시려나?
피, 피 다 있어.
설대 있어, 가야 돼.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여기 있어. 폭 까고.
신비탄 날아갑니다.
형, 다운, 다운, 다운.
됐다.
형, 설 박아봐. 설 박아. 한번 뒤치 보고 한, 형 설 박아봐.
아야야, 못 넘어가, 못 넘어가, 못 넘어가, 이거 못 넘어가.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알았어, 안 넘어가, 안 넘어가. 형, 형은 뒤치만 봐.
어, 적배스나.
아, 이 새끼 존나 천천히 하네. 이걸 안 나와? 형, 우리 뒤치 보고 있지? 안 보고 있어?
안 째고 있다, 안 째고 있다, 안 째고 있다. 설해봐, 설해봐.
아, 형이 설 봐.
어, 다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적배스나. 어? 뭐야, 얘 라플이야.
빼요?
야, 얘네 라플이야. 라플이야.
어, 어, 형, 내가 여기 찔 테니까 뒤 봐봐.
둘 다 적배 째고 있어, 둘 다 적배 째고 있어.
아, 알았어. 내가 적배 찔게요.
얘, 얘 이렇게 가야겠다.
알았어요.
아니, 잠깐만.
아, 야, 째달라. 아니, 누구야? 나 아까부터
미션 성공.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씨발.
레드팀 승리.
어, 존나 병신 노차단이다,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